안녕하세요. 울트라 세럼 22일차 찍어보겠습니다. 딱지가 생겼을 때는 절대로 떼지 말라고 그랬잖아요. 그 말이 맞는 것 같아요. 전문가들이 얘기하기를 딱쟁이가 생긴 거는 이미 여기가 상처가 나서 그게 아무는 상태이기 때문에 딱지를 억지로 떼게 되면 거기가 흉터가 생길 수 있고 피부 착색이 될 수 있다고 해요. 그러니까 이게 딱쟁이가 졌을 때는 절대 떼지 마시고 마데카솔을 발라서 그 상처가 저절로 아물 때까지 놔두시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제가 이틀 쉬었잖아요. 왜냐면 효과가 미미하게 나타나서 딱히 다시 계속 찍어야 될 의미를 못 느꼈어요. 그런데 오늘 22일째 가서 이 부분이 좀 까칠까칠 해주고요. 여기 기미 보이시죠? 여기가 맨돌맨돌 했었는데 여기 껍데기가 한 두 번 벗겨졌어요. 그리고서 지금은 딱쟁이가 진 것처럼 까칠까칠하게 변했어요. 그 요 밑에 여기는 빨갛게 됐고요. 또 이쪽에 이렇게 보시면 여기가 전부 까맸었잖아요. 근데 이렇게 점이 옅어지면서 이쪽은 거의 기미 같은 게 별로 안 보여요. 자세히 봐야 보이지 조금 멀리서 보면 잘 안 보이거든요. 근데 이제 여기는 뜨문뜨문 있던 여러 개의 점은 별로 변화가 없어요. 근데 여기는 그렇게 변했고요. 이거 손은 이래요. 손도 껍데기가 지금 여기 보시면 보여드릴게요. 여기 딱쟁이가 앉은 것처럼 이렇게 볼록 올라왔어요. 딱쟁이만, 요 점만. 그러니까 여기도 지금 진행이 되고 있는 것 같아요. 여기도 지금 딱쟁이가 있는데 이걸 떼어내면 흉터가 생길 수 있어서 저절로 벗겨질 수 있도록 재생크림을 발라주고 있어요. 지금 여기는 며칠 됐는데 그대로 있거든요. 억지로 떼어내지는 않아요, 절대. 여기도 껍질이 한 커플씩 한 커플씩 벗겨지면서 이 점이 없어지는 것 같아요, 저의 경우는. 그래서 이렇게 딱쟁이가 똑 떨어져 나가는 점이 있고 이렇게 한 커플씩 벗겨지면서 옅어지는 점이 있고 그런 것 같아요. 이런 상태이고요. 그리고 여러분도 이런 걸 잘 참조하셔서 너무 빨갛다고 낙심하지 마시고 너무 빨갛게 되면은 그쪽에는 이미 작용을 하고 있는 거니까 마데카솔 발라줘서 한 이틀 동안 쉬었다가 조금 피부가 잠잠해지면 재생크림 발라주면 될 것 같아요. 제가 그렇게 했는데 가장 자극 없이 잘 진행이 되고 있더라고요. 그리고 여기 빨갛게 되고 여기 진정이 된 다음에는 타마누 오일 있죠? 그게 아주 좋아요. 타마누 오일하고 에센스하고 섞어서 타마누 오일이 이 생 열매를 그냥 압착해서 만드는 거기 때문에 약간 냄새가 나거든요. 그래서 그냥 쓰면은 좀 역할 수가 있어요. 출퇴근하시는 분들은 그 에센스에다가 약간 이렇게 섞어서 이렇게 이렇게 눌러주듯이 발라줘요.
그러면 여기 재생크림 발랐던 곳 있죠? 그런 데가 더 짙어지지 않고 잠잠해지면서 없어지는 것 같아요. 까만 점이. 그렇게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확실히 전에 타마누 오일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했는데 써본 지가 얼마 안 돼서 확실히 알 수가 없잖아요. 좋아질지 나빠질지 아니면 자극이 될지 안 될지. 그래서 전에는 말씀을 못 드렸는데 제가 2, 3일 써보니까 아침 저녁으로 꾸준히 써보니까 확실히 좋더라고요. 타마누 오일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이 세럼을 바르는 동안에는 미백크림 있잖아요. 예를 들어서 우리나라에서 나온 도미나 크림이나 하이드로킨이 들어간 제품 있잖아요. 그런 것을 바르면 안 돼요. 왜냐면 이미 하이드로킨이 여기 2%가 들어가 있는데 거기 도미나 크림에는 3%가 들어있거든요. 그럼 5%를 바르게 되는 거예요. 그럼 피부가 지나치게 이게 고생을 할 수가 있어요. 어떤 고생이냐면 잘 아시겠죠? 여기가 너무 페인되거나 갑자기 빨개진다거나 막 부작용이 일어날 수가 있거든요. 이뻐지려고 하는데 고생할 필요는 없잖아요. 뭐 어떤 자극을 바라고 갑자기 딱쟁이가 툭 떨어져 가지고 깨끗하게 되고 이런 걸 바라면 안 될 것 같아요. 이거는 장기전으로 바라봐야 고생 않고 이 점이나 기미가 없어지는 방법을 선택하는 게 가장 현명할 것 같아요. 스트레스 받는 것도 그것도 병되잖아요. 그 다음에 이제 기초 화장품을 바르시고 선크림 잘 발라주셔야 돼요. 아침에 출근하실 때는 선크림을 항상 지참하고 다니시면서 그 기능이 2시간밖에 안 되거든요. 그러니까 2시간이 지나면 다시 발라줘야 돼요. 하루 아침에 한번 바르고서 난 선크림 발랐으니까 괜찮아 하고 햇빛을 본다거나 이러면 다시 기미가 생길 수 있어요. 그러니까 2시간마다 한 번씩 선크림을 꼭꼭 발라주세요. 더더구나 이 부분이 약으로 인해서 이미 상처를 입었기 때문에 금방 기미가 생겨요. 다시 까맣게 앉아요. 어떤 분이 일주일 만에 껍질이 벗겨진다고 하시고 또 어떤 분은 20일이 지나도 그대로 있다고 하셨는데 제 경우에는 이 작은 것들은 이미 3일 만에 벗겨진 게 있어요. 근데 이 같은 얼굴에 점과 기미가 여러 개 잡티가 많이 있잖아요. 근데 점마다 다 다르기 때문에 그 부분 부분들을 하나하나 봐서 세심하게 케어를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이런 데는 빨갛고 여기는 까맣잖아요. 그러면 이 빨간 데는 재생크림 발라주면 되고요. 여기 딱쟁이 지려고 하는 데는 마데카솔을 발라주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위에다가 기초화장을 해준다거나 에센스와 타마누 오일을 이렇게 이렇게 누르듯이 발라주면 이게 스며들잖아요. 이게 자극이 없는 거기 때문에 또 천연이기 때문에 그렇게 큰 부작용이나 뭐 가렵거나 세리거나 그런 게 없어요. 이렇게 해주면 피부가 훨씬 진정이 되고 또 이것도 보습 효과가 있어서 눌러주는데 아주 좋아요. 효과가 좋아요. 이 재생크림을 다 바르고 난 다음에는 이제 약간 화끈할 수가 있어요.
타마노 울트라 세럼을 발랐기 때문에 그 위에 또 다른 거 바를 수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 알로에를 듬뿍듬뿍 발라주셔야 돼요. 그러면 피부가 바로 진정이 되고 차분해져요. 자극 없이 진정이 돼요. 알로에 크림을 아주 듬뿍듬뿍 발라주시면 피부가 윤기도 나고 촉촉하고 좋아요. 마지막으로 이 방법에 대해서 좀 헷갈려 하시는 분들이 계실 것 같아 제가 하고 있는 방식에 대해 정리해서 말씀드릴게요. 일단 잡티의 크기나 깊이에 따라서 세럼의 작용 정도가 다르기 때문에 증상 또는 변화로 어떤 걸 발라야 하는지 본인이 결정하시면 됩니다. 깨끗이 세안한 얼굴에 아침, 저녁 두 번의 세럼을 도포해 줍니다. 도포 후에는 세럼이 밀리지 않을 만큼 잘 건조가 되면 얼굴이 상당히 땡기고 건조해지기 때문에 수분크림을 듬뿍 얹어줍니다. 바르는 것이 아니고 듬뿍 얹어주는 것입니다. 매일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해주시고요. 도포 횟수가 늘어날수록 자극이 되어서 빨개지면서 또는 따끔거리고 화끈거리는 부분들이 생겨납니다. 그럼 그런 부분은 세럼 사용을 멈추고 증상이 없어질 때까지 마데카솔을 발라줘야 해요. 어느 정도 빨간기는 <laughs> 남아있더라도 마데카솔을 발라줍니다. 어느 정도 빨간기는 남아있더라도 아픈 증상이 소실되면 이번에는 빨간기가 가라앉을 때까지 재생크림을 발라줍니다. 완전히 회복이 되고 나면 다시 세럼을 발라 같은 식으로 반복해줍니다. 이러한 순서를 진행하는 시기는 사람에 따라서 하기보다는 부위에 따라서 하는 것이기 때문에 같은 날이어도 어떤 것은 마데카솔을 바를 수도 있고 어떤 것은 세럼을 바르기도 한다는 말이죠. 잘 정리가 되었는지 모르겠네요, 여러분. 오늘도 좋은 꿈 꾸시고요. 다음에 다시 만나요. 안녕.